블랙야크 100대 명산중 난이도 낮은 인문용 열대산, 일덕유산 향적봉 1614m 가장 쉬움, 무주리조트 곤도라 용시, 정상향적봉까지 왕복한 시간 내외로 인증이 가장 쉬운 고산, 이태백산 장군봉 1567m 유일사 코스가 경사가 완만하고 거리가 짧아 약 2시간 30분에서 3시간 1500m급 고산중 난이도가 매우 낮음, 3주왕산 주봉 721m 주왕계곡 코스는 대부분 평탄한 딜로 이어지며 주봉까지 의올막도 길지 않아 등산보다는 트레킹에 가까움. 47갑산 정상 561m 최단 코스 천장로 이용시 왕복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소요. 고로가 낮고 거리가 짧아 가장 부담 없는 산중 하나. 오소유산은 상대 587m 수도권 근교에서 난이도가 가장 낮음. 짧고 깔끔한 코스 약 2-3시간으로 왕복 가능 6계룡산관는봉 847m 동학사 코스는 탐방로가 잘 정리되어 있고 길이 안정적. 산 자체의 난이도에 비해 코스가 비교적 수월함. 7천성산 원효봉, 922m. 임도가잘 되어 있는 코스를 선택하면 험준한 구간 없이 완만한 경사를 따라 오를 수 있어 체력 소모가 적음. 팔마이산 탑사 686m. 탑사 주차장을 이용해 탑사까지 접근이 쉽고 등산물하는 관광에 가까운 코스. 구남산 금호봉 495m. 경주 시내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음. 낮은 고도의 문화유적이 많아 산책하듯 오르기 편함. 침노고단. 1,507m 성삼재 휴게소를 들머리 출발 전망하는 코스가 가장 짧고 쉽게 오를 수 있는 코스. 다음은 BAC 100대 명산 중 등산 난이도가 최상급으로 손꼽히는 열대산입니다. 일설악산 대청봉 1,708m, 공룡능선, 서부능건 등 한국 최고 난이도의 암능동규 코스. 이지리산 천왕봉 1,915m, 화대동주 47km 등 압도적인 산행거리와 시간, 체력과 지구력의 극한 시험. 삼월악산 영봉 1 0 1 5 m 암벽 철계란 구간 다수 험준한 바위산으로 가파른 경사가 연속되어 체력 소모가 큼 사부판산 대군대 836m 수도권 악산의 대표 백군대 주변 암는 구간 바줄과 난간을 이용하는 수직 등반이 많음 오도봉산 신선대 740m 바위 구간 극심 신선대 코스는 짧지만 가파른 바위지대와 철계단이 연속되어 난이도가 높음 육치악산 비로봉 1282m 끝없는 돌계단 특히 사다리 병창 코스는 무릎과 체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급경사의 계단들이 길게 이어짐. 7월 출산 천황봉 809m 암봉과 계단 지옥. 짧은 거리에 고도를 급격히 올려야 하며 수직에 가까운 철계단과 암릉이 많음. 8두타산 1353m 깊은 산세와 긴 거리. 험준하고 산행거리가 길어 종주급 체력이 필요하며 도난 위험도 높음. 9 구봉산 1000m 험준한 능선과 암릉을긴 시간 동안 통과해야 함. 10관악산 정상 629m. 암릉과 급경사 고로는 낮지만 바위가 많고 경사가 급해 체감 난이도가 높으며 서울 등교 악산 중 하나